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실습을 진행하기 전에 태그 플랜 작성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태그 매니저에 직접 정보를 입력하기 전에 이렇게 플랜을 작성하는 데는 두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. 첫째로 나중에 등록한 태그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둘째로 새로운 태그를 입력할 때 기존 태그와 이름만 다르고 같은 태그를 입력하는 등 여러 가지의 실수를 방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여기 보이시는 이 양식은 제가 임의로 만든 것입니다. 여러분은 이 양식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또 필요에 따라서 자유롭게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태그를 플랜을 세우고 태그 매니저에 추가 및 게시가 완료되면 여기 있는 이 체크박스를 체크해 줍니다. 그리고 옆에 날짜를 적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은 계획만 하고 실제로 태그 매니저에 등록한 태그와 등록되지 않은 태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둘째로 다음 실습의 마지막 단계에 있는 구글 애널리틱스에 맞춤 측정 기준을 설정한 뒤 이틀이 지나고 이벤트 보고서에서 실제로 데이터가 수집되고 있는지를 확인한 뒤 여기 있는 체크를 해줍니다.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태그 매니저에 등록이 되었지만 실제로 구글 애널리틱스에 정보가 수집되고 있는지 그것도 확인해주기 위함입니다. 네, 여기까지 태그 플랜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 실습으로 이동해주세요.